최고의 개발팀이요. 어...
음...
음...
아니요.
사실 앞으로도 최고의 개발팀이 될
아직 더 많이 발전해야 되는 단계가 아닐까요?
너무너무 갈 길이 먼 것 같아요.
모래주머니를 차고 달리는 기분이다.
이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약간 파도처럼 느껴져서
크론에 일 년 동안 다니신다면 사실 세 개의 회사에 입사하는 기분을 내실 수 있을 만큼 빠르게 바뀌고 있을 겁니다.
친구들 일 년 전 모습을 생각해 봤을 때 거의 다른 사람이 됐더라고요.
다음번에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를 계속 고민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거는 장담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미 잘 돼 있는 데서 할 수 없었던 것들, 성장하는 개발팀에서 일하는 게 어떤 것인지 이런 경험들이 되게 큰 자산이 될 것 같아요.
단점이요? 어... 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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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갇혀있는 곳에서 일했던 분들은 성향이 뭔가 안 맞을 것 같긴 해요. 저희는 그렇게 체계적으로 돌아갈 만큼 자원이 여유로운 곳도 아니고,
래퍼가 없어서 <laughs> 힘들다? 아직은 이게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인지 아니면 얼마나 좋은 제품이 될 수 있는 방향인지에 대해서 조금 증명이 덜 됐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함께 약간 개척해 나가는.
계속 성장하는 회사다 보니까 이게 완벽하게 개발이라는 것도 사실은 힘들고,
현재도 장애가 어, 많은 상태고,
Software Engineering at Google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는 기술 부채에 대해서 그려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요. 관리의 힘듦에 대해서. 이 기점이 딱 일 년이거든요. 크론에서는 일 년이 지난 코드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다뤄야 되나.
굉장히 레거시 코드가 많은 건 사실이고,
저희는 서비스도 많이 만들지만 제품의 라이브러리부터 시작해서 동작하는 환경이나 그런 것들도 되게 자주 바뀌고 있어요, 내부적으로.
지금 당장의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이 많은 니즈를 좀 더 충족시켜 줄 수 있을까, 그런 부분 이제 저희가 좀 더 노력해야겠죠. 제 생각에는 제가 경험한 어떤 집단보다 성장에 목말라 있는 사람들이 많은 곳인 것 같아요. 또 되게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틀린 거를 되게 빨리 인정할 줄을 알아요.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자기가 틀렸다는 거를 빠르게 인정하고 그리고 그 다음 스텝으로 나갈 수 있는 거.
모두가 성장을 추구하다 보니 기술을 도입을 했을 때 마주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는 다 풀 용의를 가지고 있다. 컨센서스가 다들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코스트를 줄여준 것 같아요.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적용하고 있기도 하고요. 뭐 그래프큐엘이라든지 넥스트제이에스라든지 아니면 타입스크립트라든지 뭐 어쨌건 다른 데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 기술들을 되게 빨리빨리 도입해서 많이 쓰고 있어요. 새로운 기술을 도입했을 때 러닝 커브가 있잖아요. 이거를 빨리 학습하기가 어려워요. 빨리 배우고 성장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걸 가져왔을 때 되게 빨리 적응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든 더 효율 좋은 개발팀을 만들려고 하고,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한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툴을 도입한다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열려 있거든요. Devil's Advocate라고 반대 의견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사람이 그런 의견을 내비치는 사람이 또 한 명이 있다면 그 멤버에 힘입어서 본인의 의견을 더 잘 피력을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코드를 짜다 보면 이 코드가 옳을까 저 코드가 옳을까 이제 토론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devil's advocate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고, 네, 크론의 수평적인 문화가 많이 도움이 되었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멤버들에게 아, 나 이렇게 작업을 했어. 굉장히 멋진 것 같아. 근데 이거에 대해서 뭔가 잘못된 점이 있는지 한번 비판해 줄래? 뭐 이런 얘기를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었고요. 코드 리뷰라는 문화가 있는데 그 아이디어에 대한 비판을 받거나 하는 과정에서 뭔가 감정을 배제하고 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단순 코드만 치는 시간보다는 다른 개발자들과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이걸 구현해 나갈까 이런 생각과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변하는 게 보이면, 그리고 그게 약간 지속되는 것 같으면 세상이 바뀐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굉장히 작은 이런 변화들이 모여서 결국엔 큰 혁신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표적으로 크론에서 도입을 했던 거는 모든 repository를 하나로 합치는 monorepo였는데, 사실 이걸 도입하고 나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거든요. 이걸 잘한 걸까? 근데 최근에는 이걸 이용해서 굉장히 동료들이 많이 발전을 시켜줬더라고요. 사실 아, 여기는 그래도 뭔가 한 발짝 발전을 시켜놓으면은 아, 어떻게든 누가 더 발전을 시켜주는구나. 그래서 어떻게든 이게 이어가는구나. 최근에 느꼈던 굉장히 감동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씨티오분도 새로 오시고 해서 일하는 프로세스 자체를 많이 바꾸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어, 이 제품이 좀 더 오래 갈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개발해서 우리가 더 확장 가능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 기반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모두가 각자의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예가 스프린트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스프린트를 준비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갈고 닦고 있습니다.
작은 규모에서도 팀이 하고 싶어하는 일들을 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구조를 만드는 데 좀 더 집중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생각 없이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생각 없이 개발해도 좋은 코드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어떤 아키텍처를 강제해서 뭐 코드를 어떻게 쓸 수 있게 한다든지, 개발자들이 고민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야 실제로 일하는 시간이 훨씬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on-call 시스템 같은 것도 그런 맥락으로 도입한 거고, 개발자들이 계획한 일들을 계획한 시간 내로 끝낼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다른 개발자들이 하고 있는 일들을 자동화하는 일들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Monolith 시스템을 microservice로 분리를 하게 되면은 나누어진 서비스들 간에 뭔가 공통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어, 뭐 예를 들어 요청이나 응답 포맷이라든가 아니면은 공통적인 예외 처리하는 방법, 각 서비스들 간의 이벤트를 기반으로 통신을 하려고 어떤 규약이나 라이브러리 같은 거를 wrapping해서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렇기 위해서 조금 더 좋은 사용 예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정말로 agile하게 일하는 것이 뭔지, 말로만 듣던 짝 프로그래밍 같은 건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증도 많았었는데 회사에서 기회를 열어주셔서 짝작업 워크숍 같은 것도 참가를 했었고 지금도 많이 적용을 하고 있고,
저희가 사실 클래스를 판매하고 수강하고 이게 전부인 것 같지만 비투비도 하고 있고 커뮤니티라는 서비스를 또 하고 있고 뭐 루틴과 같이 완전 네이티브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기능을 또 만들고 있어서
Shopify라는 걸 사용해서 저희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내재화해서 스토어를 새로 만드는 게 목표고요.
저희가 디자인 시스템으로 해결해 나가려는 거는 적는 코드의 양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싶었고, 새로운 개발자가 서비스를 개발할 때 블럭 형태로, 레고 형태로 조합해서 개발할 수 있게 하는 게 저의 목표예요.
다뤄볼 수 있는 기술 세트가 되게 다양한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과거에는 아마존의 미디어 제품군도 썼다가 지금은 인코딩 서버 직접 만들기도 하고, 그러면 그러다 보니 개발자로서 되게 배울 게 많은, 배워 공부해야 될 게 많은 환경인 것 같아요.
많은 사용자에게 닿는 코드를 작성하고 싶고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플랫폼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들어와서 가장 원했던 거는 재미였고요. 그 생각이 좀 사라질 때쯤에 또 원했던 거는 성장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내 코드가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계속 해야 되는 것 같긴 해요.
문제가 있거나 뭐 안 좋은 게 있거나 하면은 실제로 바꿀 수 있는 거, 꽤 많은 것들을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회사 보통 한 일 년 정도 다니면 재미없거든요. 웬만큼 아는 것 같고 이제 제가 풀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고 지금은 벌써 일 년이 넘었군요. 뭐 저 정도의 연차에 저 정도의 경험이면 할 수 있는 일들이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을 수 있어요. 다른 회사에서. 여기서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나 아니면 저의 권한이나 이런 게 훨씬 큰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그냥 저를 계속 남아서 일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직 좀 갈 길이 먼 것 같은데 <laughs> 개발 문화는 만든다고 해서 짠 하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거는 저희한테 그럴 의지가 있고 계속 그 방향으로 조금씩 나아가고 있는 게 보이는 거. 그래서 저희 회사에 들어오시면 이미 잘 돼 있는 데서 할 수 없었던 것들, 지금은 이제 삼, 사십 명이니까 백 명까지 성장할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개발팀을 운영해야 하는지, 이 정도 규모로 성장하는 팀에서 어, 성장을 경험해 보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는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습니다. 시행착오가 많다는 거는 액션을 했기 때문에 피드백이 오는 거고, 그 피드백 통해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를 계속 고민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거는 장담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개발자가 되면 실패하는 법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처음에 개발을 하면서 정답이 되는 개발을 하기는 쉽지 않아요. 개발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작은 실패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만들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를 한계까지 써봐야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실 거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엔지니어와 함께 일하고 싶긴 해요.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코드를 짰을 때야 진짜 자아실현을 하는 느낌이잖아요.
클래스원오원은 사실 배우는 방식을 아예 바꾸고 싶잖아요. 저희가 예전에 했던 말이 그냥 학교를 없애고 싶다는 거였거든요. 사람들이 배우는 방식을 바꾸고 정말 자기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일을 배울 수 있게 하고 다른 사람들 가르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고
그래서 결국에 세상의 문제를 지속적으로 해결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게 느껴지는 순간이 오기까지는 항해를 계속할 것 같아요.